김형선 박사의 동영상과 유튜브를 시청하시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용인시의 가장 큰 핫 이슈 중에 하나가 바로 뭐냐? 용인시 처인구 원삼면의 에스케이 하이닉스, 즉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가 형성되는 가장 큰 초-, 어, 포커스가 되겠습니다. 자, 용인의 핫 이슈라고 하는 이 내용을 오늘 여러분들에게 저 집중적으로, 어, 그동안에 나왔던 보도자료와 제가 알고 있는 지식과 정보를 총동원을 해서 오늘 한번 전체적으로 정리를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용인의 핫 이슈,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 에스케이 하이닉스 중심지가 바로 용인시 원삼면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도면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에스케이 하이닉스 덕에 생거 용인 시대가 열린다. 자, 우리 생거 진천, 어, 사후 용인이라고 그랬는데 이제는, 어, 살기가 좋은 곳이 진천이고 죽어서는 명당자리가 많은 용인 땅이다 해서 생거진천 사후 용인이라고 그랬는데 이제는 말이 바뀌어서 생거 용인, 사후 용인. 그래서 보도에서 나오는 바와 같이 에스케이 하이닉스 덕에 생거 용인 시대가 열린다고 해서 여기 나와 있는 자료를 한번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자, 용인시 인구수 백구만이 돌파가 되었습니다. 어, 지방자치단체 중에 가장 인구가 많은 중에 수원시가 백이십만 정도인데 이제 고양시가 있고 창원시가 있는데 고양시, 창원시를 훨씬 뛰어넘는 백구만 시대의 용인시, 용인시대가 열리고 있다는 겁니다. 그 중심에 용인시 처인구가 있다는 거 잊지 말아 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 나와 있는 수지구와 기흥구, 자, 이쪽에 왼쪽에 칼라로, 어, 분홍 색깔과 노란 색깔로 되어 있는 데가 용인시 수지구와 기흥구인데, 용인시 수지구와 기흥구가 압도적인 인구수를 자랑하고, 그리고 그 주변 지역은 개발될 대로 거의가 다 개발이 되었지만은, 자, 여기 초록색 바탕으로, 연한 초록색 바탕으로 되어 있는 여기 길게 되어 있는 데가 이게 바로 용인시 처인구입니다. 그래서 용인시 처인구는 미개발지, 미성숙지, 수지구와 기흥구가 개발될 대로 개발되다 보니까 이제 팽창되는 데는 바로 요 지점, 용인시 처인구가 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용인시 처인구 한 중심에 용인시 양지면, 원삼면 일대, 백암면, 그래서 이 원삼면에 에스케이 하이닉스 백이십오만 평이 개발되는 내용을 오늘 집중적으로 분석 조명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에스케이 하이닉스 수혜 지역인 처인구가 어, 왜 그 투자 가치가 높은 이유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설명드리고자 하는데, 자, 우리는 아시다시피 우리나라의 주, 주력 산업이 반도체 산업입니다. 박정희 대통령 시절에 우리가 그 이 차 산업, 중장비 산업, 자, 그래서 우리 그 대구의 섬유 산업이라든지 일 차, 이 차 산업이 굉장히 발전을 했지만은 지금 대한민국은 바로 반도체 산업입니다. 그래서 이 반도체 산업이 수출의 뭐 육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다고 그러는데, 어쨌든지 간에 이 반도체 산업이야말로 대한민국이 앞으로 이끌어나갈 주력 동, 그 동력 성장의 산업이 아닌가 저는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반도체 산업은 세계적 시장에서도 인정받고 있으며 우위를 점하고 있기까지 합니다. 그러나 반도체 시장 후 경쟁자는 늘 존재하는 법입니다. 이에 남은 나라에 의존하던 시대는 이젠 우리는 지양을 해야 되겠습니다. 이웃나라인 중국과 일본에 당하지 않도록 반도체 산업의 위협적인 행동에 우리는 준비를 철저히 하기 위해서는, 그러기 위해서는 바로 용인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대한민국은 발빠른 경쟁력 확보와 세계 그 반도체 시장에서 우리나라가 전 세계 시장의 지배력 강화를 위하여 드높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고, 또 작년에 이천십구 년에 확정 발표된 용인시 처인구 원삼면 일대에 들어서는 야심찬 프로젝트, 그게 바로 이 그림에서 보이는 바와 같이 에스케이 하이닉스 원삼 반도체 산업단지 현장이 되겠습니다. 백삼십오만 평의 면적 규모를 개발하는 용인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 클러스터의 계획에 대해서 잠깐 여러분들에게, 물론 그 저의 동영상을 시청하시는 여러분들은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겠지만 그 내용을 다시 한번 상기시켜서 왜 용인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 주변이 투자 가치가 있고 왜 떠오르는 그러한 주변의 투자처인지를 설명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용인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 기본 내용은요. 사업기간은 이천십구 년에서 이천이십사 년까지, 상주 인구가 만 천 명. 자, 그 다음에 계획 인구는 삼만 사, 삼만 오천 명 정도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면적은 백삼십오만 평, 조금은 축소될 걸로 예상은 되고 있지만 아직 공식적인 발표는 없다는 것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위치는 용인시 원삼면 독성리, 고당리, 중릉리 일대고요. 투자 금액이 무려 백이십조입니다.
부지 및 기초공사가 일조 육천억 원, 투자 분야는 신규 반도체 생산 라인으로서 네 개의 팹이 들어선다고, 어, 고용 기대 효과는 오만 명의 신규 고용, 자, 오십여 개 이상의 협력기업 동반 업체가 같이 입주한다는 것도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고, 그럼으로써 세계 반도체 산업의 중심 용인시가 그 앞으로 해당 지방자치단체인 용인시가 집중적으로 노력을 하면서 반도체 공장을 건설한다는 것 여러분들이 참고적으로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소재, 부품, 장비, 소부장이라는 말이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소재, 부품, 장비 산업 경쟁력 강화를 위한 특별조치법에 따른 특화단지 지정 신청 예정에서 지금 현재 이천이십 년 어, 십일월이나 십이월 달에 보면 이제 물량 확보는 다 끝났고요. 산업단지 계획 승인이 나옵니다. 산업단지 계획 승인이 나옴과 동시에 이제 보상 절차에 들어가면서 이 보상에 이제 그 지장물 조사라든지 보상 평가라든지, 그래서 보상 금액을 이제 보상을 그 해주게 되면은 이 주변 지역의 대토라든지 그런 투자 가치가 훨씬 더 이제 상향이 되기 때문에 부동산 투자자들, 어, 지금 저희 방송을 듣고 계신 투자자들 분이 있을 것이고, 그 다음에 이 주변에 토지를 가지고 계신 분도 계시겠지만은 토지를 가지고 계신 분들 대토라든지 또 양도소득세 문제, 그런 문제에 대해서 상담을 원하시는 분은, 어, 저에게 연락을 주시면 제가 아는 데까지 또 상담을 해드리고, 이러한 이제 수요가 급증하다 보니까 주변의 토지 가격은 항상 상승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도 많이 올랐지만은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많이 오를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용인시 원삼면, 백암면, 양지면, 그 다음에 원삼면 바로 밑에 있는 안성시의 보개면, 고삼면, 삼죽면 일대를 눈여겨보신다고 한다면은 절대적으로 투자해서 실패하지 않을 것으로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미래 사 차 산업혁명을 주도하는 최적화된 반도체 집적 특화단지 조성을 해서 더 대기업과 중소기업의 그러한 상생을 통한 그런 협력을 통해서 반도체 소부장 산업 육성 거점 역할을 수행할 것이 바로 용인 원삼면 에스케이하이닉스 반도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는 대기업 에스케이하이닉스와 오십여 개의 소재 부품 장비 산업, 또 중소기업 이 오십여 개의 소부장 산업 말고도 같이 상생할 수 있는 여러 개의 협력체, 수천 개의 협력업체가 들어서다 보니까 주변에 공장 부지라든지 또는 여러 가지 개발되는 그런 토지가 상당히 많이 필요하다는 것 여러분들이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중소기업이 모이는 국내 최초의 반도체 클러스터입니다. 선제적 공격적 투자로 국가 경쟁력 강화 및 후방산업을 육성을 하고 중국의 반도체에 대응한 기술 초격차 유지와 사 차 산업혁명을 대비한 그러한 용인 에스케이 반도체 클러스터가 되겠습니다. 대기업과 중소기업의 협력을 통한 동반성장 및 시너지 효과 극대화에서 또 성남, 용인, 화성, 평택, 이천으로 연결되는 세계적인 반도체 벨트의 형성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미국의 실리콘밸리가 있듯이 대한민국은 세계적인 반도체 산업에 우뚝 설 수 있기 위해서 성남, 용인, 화성, 평택, 삼성과 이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연결되는 이천까지, 그래서 가장 중추적인 역할을 할 때가 바로 여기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 용인 원삼 공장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참고적으로 알아두시면 더욱더 좋겠습니다. 이 사업의 배경 및 목적입니다. 현재 전 세계 반도체 산업의 국내 회사 점유율은 약 육십 퍼센트, 중국 반도체 성장 정책에 적극적으로 대응하기 위해서는 기술 초격차 유지는 물론 생산시설 확충을 통한 원가 경쟁력 확보와 시장 지배력 강화가 절실하다는 건데, 자, 여기서 제가 하나 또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대한민국이 박정희 대통령 시절에 이 차 산업의 육성으로 인해서 우리나라가 우리도 한번 잘 살아보자로, 잘 살아보자라는 그러한 캐치플레이로 성장을 했고, 삼 차 산업이 계속적으로 유지해오다가 대한민국의 이제 컴퓨터, 또 자동차, 아, 자동차 제조라든지 이런 것들이 세계적인 그런 굉장한 우리나라가 발전을 해왔었는데 지금 현재는 어떻습니까? 우리 가슴에 손을 얹고 생각을 해보시면 중국 시장에 거의 다 많이 뺏긴 실정입니다. 우리나라의 고급, 어, 뭐랄까요? 고급 인력들이 많이 있긴 하지만 그만큼 인건비가 비싸고 세금 관계로 인해서 베트남이라든지 인도라든지 중국 시장으로 많이 빠져나갔지만은 중국이 엄청난 속도로 지금 우리를 반도체, 아니 반도체는 말고라도 컴퓨터, 자동차 산업, 자동차 부품 산업, 자, 이런 것을 많이 가져가고 있는 것만은 사실입니다. 하지만은 아직까지 대한민국이 반도체 산업만은 세계적인 우뚝이 서고 있으니까 이 반도체 산업을 적극적으로 정부 차원에서도 권장하고 육성하기 위해서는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가 반드시 필요하다는 겁니다. 어, 미중 무역전쟁 장기화 및 격화 시 미국 정부의 반도체 등 첨단 기술에 대한 수출 제재와 중국 내 한반도, 아, 한국 반도체 공장의 생산 차질이 초과될, 그, 초래될 수가 있고 사 차 산업혁명 시대의 본격화로 반도체 수요의 꾸준한 증대에 적기 대응하기 위해서는 국내 생산 설비 확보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얼마 전에 우리가 작년에만 하더라도 일본과의 그런 무역 경쟁에서 상당한 많은 우리가 반도체 산업이 그 일본에 많이 의존하다 보니까 엄청난 우리가 고민과 또 고생을 한 기억을 여러분들 충분히 하실 겁니다. 그런 것을 이제 다 없애기 위해서 대한민국의 반도체 산업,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를 중심으로 해서 이제 우리 자립적으로 어, 이겨낼 수 있는 그러한 반도체 공장이 하루빨리 우리가 설치가 되어야 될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국내 중소기업의 안정적 성장과 지속적인 기술 개발을 위해서 필수적으로 소부장, 소재 부품, 장비 협력업체를 위한 협력단지를 반도체 클러스터 내에 조성하여 반도체 산업의 그런 글로벌 경쟁력 확보 및 경쟁 활성화를 추진하고자 합니다. 자, 에스케이하이닉스 반도체 클러스터 부지로 용인이 확정됐다는 그런 사진이 나오고 있습니다. 결론은 국내 생산 설비를 미리미리 확보하여 대기업, 중소기업 간의 기술 협력을 통하면 상호 동반 성장을 꾀하고 그리고 반도체 산업에서의 글로벌 경쟁력 확보를 조성하는 것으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같은 계획의 중심지 용인시 처인구 원삼면, 지금은요 농사짓고 채소가 자라고 있는 논밭산이 이제는 머지않아서 이곳에 대기업과 중소기업들이 들어서고 일자리가 발생하게 되면은 이 주변입니다. 이게 바로 그 용인 반도체 네 개의 팹이 들어서고 여기 오십여 개의 부품업체가 들어서고 여기 각종 지원시설 용지 또 아파트가 들어서고 이렇게 지금 백삼십여만 평이 개발 계획이 있다는 거 참고적으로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사업의 계획대로 인구 삼만 사천여 명의 산업단지가 조성하고 나면은 부동산 가치 상승의 견인차 역할이 되므로 주변 지가는 당연히 오르게 마련이고 지금 현재도 오르고 있다는 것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용인 에스케이하이닉스 반도체 클러스터 주위가 들썩이는 이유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기업들이 사업지에 들어오게 되면 자연스레 그 주변은 협력업체들이 따라 들어오게 되고 꼬리에 꼬리를 물고 어, 그렇게 되면 주변 수요까지 높아지면서 가격은 수요 공급 논리에서 수요가 많으면 어떻게 해요? 가격이 늘어나게 되어 있죠. 상승하게 되어 있죠. 이런 부분은 지방자치단체인 용인시 전 지역의 경제도 활성화되고 유동인구까지 많아지게 되는 절호의 찬스입니다. 수요 공급의 법칙에 따라서 수요가 높아지면 제가 말씀드리지 않아도 아시겠죠?
지가 상승은 당연한 사실. 그러므로 용인시 처인구 일대는 용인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그 조성되는 곳이므로 부동산 투자가 이루어질 만한 최적의 위치라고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 지금까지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 에스케이 하이닉스 중심지 용인시 처인구의 투자 가치가 분명한 이유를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 자, 여기 용인시 처인구 일대에, 자, 여기 가장 좋은 것이 우리나라 경제의 대동맥을 찾았던 경부고속도로와, 자, 신갈로 따지자면 영동고속도로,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주의해야 될 것은 제이경부고속도로라고 하는 세종포천, 아, 또는 그 세종 서울 간 고속도로가 바로 여기 하늘 청색으로 쭉 나와 있는 바로 이 부분입니다. 그래서 여기 빨간 부분으로 되어 있는 여기가 에스케이 하이닉스 용인이고요. 이 전체가 바로 처 용인시 처인구 일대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또 하나 주목해야 될 것은 요, 어, 고동색으로 딱 되어 있는 요겁니다. 이게 바로 제이 외곽순환고속도로. 자, 그래서 도로의 그 신설에 따른 주변 지역의 부동산의 토지의 또는 미래가치, 가격 상승되는 요인은, 어, 김형선 박사의 유튜브에서도 또는 동영상에서도 많이 설명을 여러분이 드렸으니까 참고하시길 바라면서, 자, 오늘은, 어, 용인시 처인구 원삼면 일대에, 어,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 에스케이 하이닉스 들어서는 내용을, 그동안의 내용을 종합적으로 정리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으니까 용인시 에스케이 하이닉스 주변 내 특히 원삼면과 백암면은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지정됐다 할지라도 그 수혜지역인 양지면과 안성시 고삼면, 보개면, 삼죽면 일대를 여러분들이 눈여겨보신다고 한다면은 틀림없이 부동산 투자에서 성공하리라는 것을 저는 확신을 하면서 오늘 어, 아침부터 어, 태풍이 불어오는 오늘 아침에 어, 여러분들에게 이천이십 년 구월 칠일에 동영상으로 해서 여러분들에게 인사를 드렸습니다. 아무쪼록 여러분들이 성공적인 투자를 해서 여러분들의 노후 또는 여러분들의 장래에 바로 그 성공적인 투자를 인해서 아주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누리시기를 기원을 하면서 오늘 동영상 촬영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